아, 살쪘네. 사십팔 킬로그램 가면. 야, 어떻게 삼 킬로그램가 찌냐? 아, 진짜 너무하다.
요요 요요 때문에.
어. 야, 사 킬로그램가 쪘네 거의. 아, 어이가 없다. 이게 모든 과정을 찍어놔야지. 안 그러면 조작했다 이럴 수 있기 때문에. 지금 이거 나오는 것까지 다 찍어줘야 돼.
종이가 나오죠?
이거 나와.
근데 여기 키 재는 건 없네요.
아, 체지방률이 엄청 낮아. 근육, 골격근 다시 체지방 십 퍼센트 나오려고 그런다.
와, 엄청 높다. 와, 진짜? 그렇게 안 보이는데.
그치.
응.
그래가지고
그러면 지금 종합 점수는 안 나오네요?
초조서 원래 나오지. 백 점 나오잖아 지금.
아, 백 점 저기구나.
어. 그 근육으로.
잠시만, 상체, 자, 좀 자세히 찍을게요.
응.
비엠아이가 좀 높, 높네요, 근데 비엠아이가.
응.
아, 몸무게 때문에. 딴 거는 근데 괜찮네요. 응.
그냥 힘센 돼지.
아, 힘써.
근데 근육 돼지.
어떻게 근육만 어떻게 빼야 되네요, 그러면 지금부터.
근육이 잘 안 빠져. 근육 빠지면은 이게 같이 다 빠져. 해봐 너도 이제.
네, 맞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괜찮아요, 지금.